저희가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놓은 이유는 사무실 겸 상담실로 운영하고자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지산 맛집은 강의 맛집에 이어서 상담 맛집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실은 가산 에이스 골드타워 삼백구 호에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까지는 각자 담당자한테 전화를 해서 뭐 약속 시간을 잡고 미팅을 했는데, 앞으로는 상담 부분도 조금 더 체계화시키기 위해서 상담 맛집의 상담 신청은 저희 카페를 통해서 댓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팀에서 진행하고 있는 지산 맛집의 시월 일정표가 되겠습니다. 보시면 녹색으로 보이는 게 강의 맛집이죠. 강의를 화요일과 토요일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화요일에는 저랑 최정인 본부장이 격주로 강의를 하게 됩니다. 현재 줌을 통해서 온라인 강의를 하게 될 거고요. 저는 현장 분석, 그리고 최정인 본부장님은 지산에 대한 중급 과정을 이제 운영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매주 토요일 지산 왕초보자분들을 위한 임장 스터디를 유효정 부장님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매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뭐 전문 강사가 아니죠. 분양 상담사입니다. 분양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분양 현장이 열리고 조금 바빠지게 되면은 강의 일정은 거기에 맞춰서 조금씩은 이제 조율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수요일은 저희끼리도 이제 현장을 돌면서 분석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월요일과 목요일, 금요일을 상담일로 하자라고 했습니다. 이건 앞으로 이제 체계를 잡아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하고자 하는 것이고, 아직까지 뭐 그렇게 타이트하게 돌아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이 상담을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연락을 해서 이제 시간을 잡고 상담을 하는 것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고자 하는 목표, 좋은 지식산업센터를 많이 소개해주는 지산 맛집, 그리고 투자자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안내하는 강의 맛집, 그리고 진솔하고 친절하게 상담까지 하는 상담 맛집, 이렇게 세 가지 목표를 두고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 관련된 정보나 뭐 분양을 희망하시는 분들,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희 철인 카페에 오셔서 내용을 보시고 뭐 상담 받으시고 뭐 분양까지 하셔서 성공하는 부동산 투자가 되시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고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